클릭 감사합니다. 올림픽에 대한 모든 걸 알려드리는 올림픽TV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국가에 의해 사형된 이란의 레슬링 챔피언입니다. 레슬링은 이란에서 최고 인기 스포츠입니다. 나비드 아프카리 선수는 인기가 높은 레슬러입니다. 2018년 미국이 이란에 경제 제재를 취하자 이란에서는 경제 불안이 심각해지고 물가는 치솟는 상황에 놓입니다. 부패, 정부의 탄압에 대해 연일 반정부 시위가 평화적인 방법으로 벌어집니다. 당국은 그가 보안요원을 살해했다는 누명을 씌워 신권정치에 대항한 본보기로 그에게는 두 차례나 사형을, 동생들에게도 중형을 선고합니다. 이란은 세계 2위 사형 집행국입니다. 법정에서 그의 변호사는 고문에 의한 살인자백임을 호소하여 선처를 기대했으나 이란 법정은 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의 가족이 면회할 때 몰래 녹음을 했던 증거가 있었습니다만 감옥의 지하 고문실에서 50일간 고문을 당해 강제 자백을 했던 겁니다. 이란 사실이 알려지자 이란의 인권단체들이 나서서 그의 구명운동을 시작합니다. 세계선수연맹, 세계레슬링연맹, IOC 바흐 위원장, 미국 UFC, 트럼프 대통령도 트위터로 선처를 바란다며 그의 구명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하지만 이란은 국제사회의 불쾌감을 표시하며 아프카리 선수에 대한 교수형 의지를 고수합니다. 그로부터 9일 만에 아프카리에 대한 사형을 전격 집행하여 실날 같은 희망을 가졌던 국제사회는 모두 다 깊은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사형 집행 전 그의 가족은 마지막 작별을 위한 면회조차도 거부당했으며 늦은 밤 10시에 교도소 인근 지역에 급히 시신을 매장하여 인권탄압 사건을 서둘러서 종결시켜버립니다. 또한 그의 집 근처의 보안군을 상주시켜 사람들이 가족에 합류하거나 그를 기념하는 것을 철저하게 차단합니다. 불의한 정권에 대응해 법정에서 용감한 진술로 인권 향상을 위해 싸운 27살 젊은 선수는 이렇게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국제사회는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IOC는 이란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제2의 아프카리 선수가 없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